냉동새우 끝판왕 비교 영상입니다. 다이아몬드, 살맛나요, 팜앤푸드, 그대의 밥상 등 다양한 새우살을 비교 분석하여 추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신선한 다이아몬드 흰다리 새우살 구백 그램. 넉넉한 사십에서 마흔아홉 마리가 들어있어 푸짐하게 즐길 수 있어요. 간편하게 냉동 보관하여 언제든 맛있는 새우 요리를 만들어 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싱싱함 가득한 국산 새우, 살맛나요. 엄선하여 급랭한 삼백 그램 한 팩을 만 이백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맛있는 새우의 풍미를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싱싱한 팜앤푸드 꼬리 자른 생새우살 구백 그램 넉넉한 양에 육십일에서 칠십 마리가 들어있어요. 지금 십칠 퍼센트 할인된 만 육천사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 맛있는 새우 요리를 즐길 기회. 이 위입니다. 싱싱함이 가득한 흰다리 새우살 삼백 그램 두 팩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특특대 사이즈 새우 십일에서 열세 마리가 넉넉하게 들어있어 푸짐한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싱싱함이 가득한 국산 생물 흰다리 새우 일 킬로그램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맛과 영양 가득한 새우를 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.